나도땅주인 나도건물주 땅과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 소원 성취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강원도 평창에 있는 임야입니다. 이백칠 평이고요. 천육백사십이만 원, 최저 입찰가 천육백사십일만 육천 원 시작합니다. 건축 가능하고요. 계획관리입니다. 옆에 포장된 도로가 붙어 있고 시세는 평당 팔만 원에서 십삼만 원 합니다. 천육백오십에서 이천육백구십일만 원이니까 이 땅 시세 잘 반영된 최저 입찰가입니다. 그러므로 좋은 땅인 것입니다. 공시지가는 팔백삼십사만 사천팔백 원이고 근거로 자치감정을 하면 이천팔백, 이천칠백팔십이만 원짜리 땅이고 이 땅은 건축 가능한 계획관리 포장도로 옆에 붙어 있기 때문에 직접 어, 낙찰받아서 활용하실 분 또는 투자용으로도 괜찮죠. 땅의 모양은 부정형입니다. 그런데 이 땅 이 옆에 이 부분이 다 나라 땅 도로 부지이기 때문에 점용허가 얻어서 활용하시면 좋고요. 이 옆에 포장도로 옆에 바로 요렇게 붙어있는 땅입니다. 그러므로 활용도를 잘 계산하셔가지고 이곳에 건축행위 가능하고, 어, 투자용으로도 가능하니까 용도 필요하신 분 가져가시기 바라고요. 땅의 풍수를 보면은 능선으로 쭉 둘러쳐진 보국이 안정적인 곳에 위치한 땅입니다. 컨설팅 문자만 주십시오. 어, 지분 공개 상세하게 않는 거, 안 하는 것들은 경매 입찰 또는 공매 입찰가 올라가는 것 때문에 안 하는 것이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컨설팅 계약하시면은 여러분들께서 얻어가시는 것이 훨씬 많습니다. 컨설팅 문의는 성함, 질문, 질문에는 예산, 용도, 지역, 평수 문자로 주시고요. 전화 일절 사전합니다. 땅 소유주 활용 매각 개발 상담해드립니다. 못 쓸 땅은 없습니다. 내가 활용법을 모를 뿐이지 땅 활용법 도와드립니다. 땅과 함께 새 희망을 방송하는 이유, 이 첫 번째 오십사 분 십팔 초 영상 어떠한 내용들이 있는지 꼭 챙겨보시기 바라고요. 여러분들께서 얻어가시는 것이 많은 좋은 영상들이니까 공부에 도움이 됩니다. 꼭 챙겨보시기 바래요. 공동 진행 중인 백삼만 팔천사백오십일 평 임야 물건 있고요. 참여하실 분들은 문자로만 나 얼마 참여하겠다 문자 주시기 바라고요. 명당 집터팝니다.
춘천에 있는 전원주택지는 토목완료가 백 퍼센트 된 전원주택 그대로 집만 올라가면 되는 토목완료가 된 천오백칠십 평 이 차선 도로가 딱 붙어 있고 이 전원주택지 안에 아스팔트 포장도로까지 다 된 땅입니다. 충북 단양에 기가 막히게 자연 조건이 좋은 곳에 특별한 소음까지 터진 그러한 시골집이 포함이 된 특별한 집터 매각하고 있고요. 명당터 팝니다. 값 싸지 않습니다. 그래도 그만한 값어치 양택음택 모두 하는 땅이고요. 컨설팅 받으시기 바랍니다. 내용 체크해 보시고, 아, 이 사람이 하는 방송의 내용의 수준이 어느 정도구나. 내가 한 임장 서너 번 가는 비용 지불하고 일 년 동안 좋은 물건 낙찰받을 수 있겠구나. 저 내용들을 확인하시면 믿음이 가실 것입니다. 대형임야 내가 원하는 평수 아니더라도 백이십칠만 평, 뭐 백만 평, 삼십삼만 평 이런 땅 나랑 무슨 상관이냐. 그렇게 보시면 여러분들은 계속 그 수준에 머무를 수밖에 없으니까 저 큰 평수 임야 어떻게 해석하고, 어, 활용하려고 하는지 그 아이디어 얻어가실 수 있고요. 저는 큰 평수를 해석하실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시면 작은 땅 적용하는 거는 뭐 식은 죽 먹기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니까 공부 삼아 보시기 바라고요. 컨설팅 계약하실 분들, 낙찰 물건들 어떤 것들 있는지 꼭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림순화 주제 영상은 다른 곳에서 전혀 들으실 수 없는 경매의 전과 같은 영상이니까 꼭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그 아래에 있는 좋은 땅 사고 개발 잘하는 방법 함께 체크해 보시기 바라고요. 여러분들의 낙찰받은 땅에 육 차 산업 복지임업 농업업 입법까지 가겠다. 내 땅 자연힐링 복지바우처 쿠폰 입법까지 가겠다. 그게 제가 가려고 하는 경매와 공매 물건을 수단으로 가려고 하는 땅과 함께 새희망을 새로운 길을 만들어 가려고 하는 거고, 바로 구독자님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 소원 성취하시기 바랍니다. 평창임야 이백칠 평 천육백사십이만 원 최저 입찰가 시작합니다. 감사합니다.